그런데 우리가 무슨 넓이? 요 넓이를 얘기하고 있어요. 요 넓이. 그래서 마름모는 뭡니까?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등분이에요. 그쵸?
네.
수직이등분. 여기가 수직이야. 그럼 여기가 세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쵸? 여기가 수직이니까 여기는 그럼 얼마가 돼야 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나요?
아, 네.
그럼 여기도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각을 가져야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도 뭐가 돼야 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각을 가져야 되는 거죠, 지금. 그쵸? 그 다음에, 여기가 그럼 2세타네? 그럼 여기도 몇 세타가 돼야 돼?
2세타.
2세타 동위각이죠, 지금. 그치?
네.
여기는 동위각이라서 2세타가 되더라. 그러면 여기는 엇각이니까, 누구하고 엇각이니까, 얘랑 엇각이니까 여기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된다. 여기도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된다. 뭐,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찾아내고 문제를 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S세타라고 놨다면 누구를? 여기 삼각형의 넓이니까 아, 얘는 2분의 1 곱하기 BE 곱하기 그 다음에 BG 그 다음에 사인 2세타 뭐 이렇게 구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치? BE라는 것은 BE라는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요 삼각형에서 볼 거예요. 여기가 90도죠 지금. 그쵸? 요 길이가 얼마죠? 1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1이라고 했어요.
네.
그러면 요 길이 코사인 2세타가 들어갑니다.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1 곱하기 코사인 2세타, 코사인 2세타가 들어가면 요 BE라는 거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럼 BG라는 거를 찾아야 돼. 우리가 뭘 찾아야 돼? BG라는 건. BG를 찾을 건데, BG는 보시면 여기서 확대해 볼게요. 네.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자, 그러면 여기서 요 삼각형에서 보는 거예요. 어느 삼각형? 여기 삼각형. 이해되시죠? 그러면 파이에다가 2세타를 뺀 거. 그러나 여기는 지금 어때요? 여기가 우리 여기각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알았죠?
네.
여기가. 그러면 요거하고 이거하고 근데 어때? 지금 평행이네. 여기서 이거하고 요거 수직이니까 다 평행이죠.
네. 네.
그러면 요각하고 동위각이 어디야? 요거.
2분의 파이.
그치? 아, 그러면 여기 동위각 찾았네. 여기가 얼마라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있네요. 그쵸?
네.
그러면 이거 여기 각을 찾을 수 있겠네요. 어떤가? 여기가. 그치?
네.
파이에다가 뭘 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에다가 플러스 2세타를 한 거. 그럼 플러스 세타는 이거.
네.
이걸 빼주면 여기 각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아, 그럼 여기가 여기가 같다라는 거네?
갓.
그러면 나 아까 이거 이 길이 구했잖아. 그치?
아, 제곱.
그러면 된 거네. 그치?
네.
아, 이게 이등변 삼각형인 걸 찾으면 해결이 된 거네. 자, 그러면 S라는 값은 요 값이 이 코사인 세타, 아, 코사인 2세타가 들어가면 되겠네.
들어.
그럼 제곱이 되면 되겠네, 이가. 그치?
네.
이렇게 제곱해서 여기에 제곱이라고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를 세타라고 나눌 거고, 이걸로 세타분의 극한을 보내는 거네. 그치?
네.
아, 됐어. 자, 얘가 좀 부담스러우니까 좀 지우고, 이렇게 해서 극한을 보낼 거고, limit 세타가 0보다 큰 거.
아.
그러면 이거를 보여줄 수 있겠네. 여기 2를 곱하고 여기다 2를 곱하면 이렇게 해결이 되네요. 그쵸? 그러면 얘는 1이니까 요거는 1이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1이네. 이것도 1이네. 그치? 답은 1이네.